안녕하세요.
네.
저 피에스로 여름에 힘내라고 힘 부적 하나만 그려주세요.
네. 잠시만요.
네. 보이는.
어떤 부족이요?
힘내라고 여름에 힘 부적.
무조건.
저번에 묵찌빠 잘한다고 하니까 바로 졌잖아요. 기억나세요?
아, 한 번 해줬죠?
네. <laughs> 오늘도 한번 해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가위바위보.
네. 바이바이. 이거 해야 돼. 빠이 빠이 뭐 해야 되죠? 빠이 빠이 무, 무게 무게 무 무게 무게 빠.
아, 그럼 제가 올 여름 <laughs> 제가 올 여름 더위 다 가져갈게요.
아! 어떤 거요?
올 여름 더위 제가 다 가져갈게요.
좋습니다.
저 혹시 노래 들어봤어요?
어떤?
노래
아, 그 그거. 아, 근데 너무 엄청 어렵던데?
그 혹시 오늘 못 불러도 버블로 불러서 보내줄 수 있어요?
제가 한번. 근데 아는 노래더라고요.
아, 그렇죠. 노래 좋죠.
네.
딱 경수, 경수가 딱 부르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 노래.
근데 너무 어렵던데.
지금 혹시 허밍으로라도.
그 조, 조니 심슨 맞죠?
네, 조니 씨? 스팀슨.
네?
조니 스팀슨.
스팀슨?
에스티.
그러니까요.
네, 스팀슨.
들어봤어요.
어, 허밍으로 한번.
기억이 안 나요.
아, 저도 지금 떨려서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뭐였죠? 그죠? 똑같아요. <laughs>
<laughs> 그럼 오늘 버블로 한번 안 돼요? 한 번만. 지금 세 번째 부탁했는데.
제가 그냥 꾸준히 그 곡을 계속
마무리하시겠습니다.
아, 그럼 이행시 한 번만 하고 갈게요.
듣겠습니다. 네.
그냥으로 크게 그냥 해주세요.
그,
그 고양이가 어떻게 우는지 알아요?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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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 이해했어요.
아, 만담회입니다. 네. 어, 오늘 토요일이죠? 어, 일단 아, 네.
귀여워. 귀여워.
참 시키는 거 잘하죠, 이제. 참, 네. 다음 불러보겠습니다.
진짜 웃겨.
머리 넣는 건가요?
뭐라고요?
새끼손가락. 귀여워.
아, 뭐가 많네요.
어,
이거요?
왕자 세팅.
다 입으면 한 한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어, 이거 귀엽다. 생각보다 이런 걸 좋아합니다.
너무 편하고 따뜻하고 이제
<laughs>
아, 섹시.
섹시하다고요?
섹시.
이게 섹시하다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예, 이 정도에서 네.
아저씨, 왕자 세팅 있어요. 왕자 세팅. 왕자 세팅 파란색.
우와.
이거는 뭐예요?
우와, 이뻐. 잘 어울려.
오, 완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 이어폰은 근데 뭐예요? 이것도 하는 거예요? 아, C타입이다.
시타일. 어, 이쁘다.
안 돼요. 노래. 느껴 가고 의미를 찾아가 뚜루루 아주 작은 설렘들도 이렇게나 행복한데 스쳐 지나버린 날 몰랐었던 모든 날 맘의 여유조차 없이 익숙해진 일상 속에 소중했던 순간마저도 그때 미처 몰랐어. 감사합니다. 노래는 이제 팬콘서트에 오셔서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그 마지막으로 질문 타임 해야죠. 또 다섯 개 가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준비되셨죠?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이겨야만 들 수 있어요. 비기는 거 내려야 돼요. 하겠습니다. 하나 끝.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이기신 분 손 이렇게 번쩍 들어주세요. 가위바위보. 비겼어요, 근데. 그래서 끝. 질문. 오늘요? 오늘 열한 시 너, 좀 넘어서 일어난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자, 가위바위보.
아,
묵. 가위바위보. 찌. 가위바위보. 다 이겼다. 잔. 방금, 방금 두 분 다시. 가위바위보. 어, 또, 또 다 이겼네. 오늘 약간 잘 돼요. 네.
안 돼.
가위바위보. 어, 졌다. 가위바위보. 어? 아, 제가 그러니까 졌다고요. 뒤에 한 분 더 계세요. 자, 다시 다시. 가위바위보. 됐다. 네.
비교는 괜찮아요?
네. 한 분 남으셔가지고.
어, 어, 하이큐 언제 볼 거예요?
하이큐요?
네.
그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중에 하이큐라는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그 애니메이션의 극장판이 지금 영화에서 한대요. 영화관에서. 그래서 그걸 언제 보시, 볼 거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건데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보겠습니다. 보고 싶어가지고. 되셨죠? 네. 마지막 두 개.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묵. 한 분인가요? 네. 어떤 거요? 환타가 있냐고요? 다른 팬사인회요?
없나?
네. 네.
아이, 떴어요.
알고 계시네요? 한국에서요? 어, 아직 없습니다. 네, 아직 일정 없습니다.
중국 중국 팬싸 없어요? 중국 팬싸?
중국이요?
네.
비밀입니다.
오.
네. 마지막 갈게요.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찌. 세 분 가위바위보. 두 분 가위바위보. 오, 이기셨어요. 어, 가장 재밌었던 질문은 음, 맛집 안 알려준다고 하고 간 거. 그 재밌었고요. 근데 재밌다고 이- 하시면 안 돼요. 궁금해서 큰일 납니다. 그리고 행복했던 거는 항상 제가 얘기하는 거지만 제 지금 일을 너무 잘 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 그때는 진짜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이렇게 저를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거잖아요. 그런 이제 분들의 눈을 보면 그게 정말 큰 에너지가 돼요. 그래서 저도 항상 이제 그렇게 받는 만큼 에너지를 진짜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항상 열심히 해서 기대 저버리지 않게 아주 좋은 모습 많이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건강하시고 잘 챙겨 드시죠? 다. 어? 왜 아니에요?
왕자 세팅 없어요? 왕자 그 왕자 세팅.
왕자 세팅이요?
네, 있어요.
아, 왕자 세팅이요?
파랑색 파랑색 왕자 세팅.
이 집에서 혼자 제가 왕자 세팅 입고 거울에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사진 찍, 찍을 거예요. 그, 네. 사진 찍을까요?
저번 사진도 안 보내주셨는데.
버블 볼.
그거 올려도 돼요?
저번은 사진 안, 네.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어, 그래요?
<laughs>
자, 찍겠습니다. 이게 무슨 조명 때문에 나올, 나오네요. 갈까요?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뭐 어떤 거요? 이게 뭐라고요? 디오피스요?
옛날에 많이 하던 거. 여기도, 이쪽도. <laughs> 귀여워.
네, 만두 꼭 드시고요. 아시죠? 그러니까 사이드로도 먹어도 되니까 다른 거 다 드셔도 돼요. 맛있게 드시고 오늘 날씨 좋으니까 또 산책도 하시고 그러세요. 아시겠죠? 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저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겠습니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봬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그 가실 때 받아가시고 더마토리 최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버블 보내줘.